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가상자산과 자금 출처 조사를 전문으로 하는 세무컨설팅 세로움입니다. 이번 정부에서 부동산 취득에 대한 자금 출처를 전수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거기에 부동산 전담팀을 신설해서 시장의 투명성도 확보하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특히 자금 출처가 코인 소득일 때 세무조사 가능성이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코인 투자자분들의 걱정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인 세무조사에 대해서 실제 대응했던 사례들을 토대로 자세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십오 년에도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의 세무조사를 대응해드렸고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을 영 원으로 추징세 없이 종결해드렸어요. 이렇게 이십오 년이 끝나가는 시점에서 개인적인 견해를 좀 말씀드려보자면, 지금까지 오 년 이상 코인 세무조사를 전문으로 진행해오고 있지만 앞으로는 코인 세무조사 대응이 정말 쉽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농담 섞인 말로 최대한 빨리 세무조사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고 안내드리는 경우들도 있는데, 국세청도 코인 세무조사에 대한 노하우가 쌓이면서 초창기와 비교해봤을 때 조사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왔어요. 예를 들면 초창기에는 개인 지갑을 조회하거나 오티씨 거래에 대해서는 굳이 조사를 하거나 구체적으로 보진 않았어요. 하지만 요즘은 기본적인 매뉴얼로 다 요구하고 있고 외부 입출금 내역에 대해서도 굉장히 꼼꼼하게 입증을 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아이씨오나 디파이처럼 이 트레이딩 수익이 아니면 조사관님들도 코인 지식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쉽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관련 유권 해석도 많이 나오면서 추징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관련 세금은 대부분 관련 규정이 확립되어 있지 않고 부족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인터넷이나 유튜브에도 정확하지 않은 정보들이 많아요. 저희 의견 역시 정답이나 절대적인 기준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로움은 누구보다 코인 세무조사에 대한 경험이 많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실제로 진행했던 조사 사례를 기반으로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 세무조사가 나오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위험성을 파악하고 정확한 자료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세무조사 대상자를 선정할 때 개인의 자산과 신고된 소득을 비교합니다. 예를 들어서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은 고가의 차량을 사거나 고액의 월세로 거주를 많이 하세요. 우리가 차를 살 때 명의를 등록하죠. 월세 계약을 하면 주민센터에 신고를 합니다. 집을 살 때도 취득세를 내고 등기를 하죠. 우리가 취득하는 대부분의 자산들은 국세청에 보고가 됩니다. 국세청은 파악한 자료를 근거로 자산 플러스 소비액과 소득 플러스 채무액을 비교하고 자산 플러스 소비액이 큰 분들에게는 어디서 돈이 생겼는지를 묻게 되는데, 그게 바로 세무조사입니다. 코인 매매로 이십억을 번 이십 대가 십억의 부동산을 취득을 한다면 자산 이십억, 소득이 영 원이면 차이가 십억이죠. 신고된 소득이 없기 때문에 십억이 어디서 났는지를 묻기 위해서 세무조사를 합니다. 코인 매매 소득은 세금이 없어서 국세청은 그 사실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십억의 부동산을 샀더라도 세무조사는 십억이 아니라 전 재산 이십억에 대해서 모두 조사를 하게 됩니다. 모든 재산과 소비액이 세무조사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이십억을 번 사람이 십억은 부동산을 사고 십억은 소비로 다 썼더라도 결국 이십억에 대한 모든 자금 출처를 입증해야 합니다. 코인 투자자분들은 비교적 어리면서 수익 규모는 크기 때문에 세무조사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어떤 문제가 있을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필요한 자료를 미리 준비해야 하는데, 성공적인 코인 세무조사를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나의 코인 소득이 과세인지 비과세인지를 먼저 확인해야 하고요. 두 번째로 나의 투자 방식에는 어떤 자료를 준비해야 할지를 파악하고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코인을 수단으로 하는 소득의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 매매, referral, airdrop, 아이씨오, launchpool, Polymarket 같은 투자 소득들도 있고, 용역을 제공하고 돈 대신 코인을 대가로 받는 소득들도 있습니다. 좀 더 세분화해본다면 airdrop 중에서도 종이지갑으로 받는 특이한 경우들도 있고요. referral도 셀퍼럴 수익이라면 아예 내용 자체가 달라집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많은 소득들 중에서 매매로 인한 소득만 세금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referral이나 airdrop 같은 소득들은 모두 세무조사를 통해서 세금이 추징됩니다. 요즘에는 코인 세금에 대한 인식이 많이 변화돼서 유튜버분들이나 작년에 하이퍼리퀴드처럼 airdrop 받으신 분들이 신고 문의를 많이 주시기도 하는데 아직도 비과세로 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 대응해드린 세무조사 사례입니다. 한 코인 회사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프리랜서로 참여를 하고 대가를 코인으로 받았어요. 코인을 받았을 때는 상장되기도 전이었고 해당 코인으로 staking도 하면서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 뒤로 해당 코인이 상장되면서 매도를 하고 부동산을 취득을 했는데 세무조사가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떤 세금이 부과될까요? 프로젝트에서 성과를 내고 대가로 받은 코인은 매매로 인한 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근로나 사업소득으로 봐야 합니다. 만약 대가로 받은 코인이 약 십억 정도라면 기본적으로 내야 하는 세금 사억에 추가로 가산세를 더한다면 절반 이상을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쟁점은 대가로 받은 코인의 가치를 얼마로 산정할 것인지가 세무조사에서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두 번째 사례는 블로그나 텔레그램으로 홍보를 하면서 referral 소득이 있는 분이었습니다. 점점 규모를 키워가면서 강의도 제공하고 셀퍼럴 홈페이지와 환전소를 운영하면서 추가 소득이 발생했습니다. 해당 소득으로 약 삼십억을 벌었다가 선물로 이십억을 잃고 남은 십억으로 부동산을 취득하면서 세무조사를 받았습니다. referral 소득, 강의 소득, 셀퍼럴 수수료, 환전소 소득은 모두 코인을 수단으로 하지만 매매로 인한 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과세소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세무조사의 대상이 되는 소득은 선물로 잃고 남은 십억이 아니라 최초에 벌었던 삼십억 모두 해당됩니다. 따라서 남은 재산 십억보다 세금이 더 많아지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차라리 집을 안 사는 게 더 좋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과세되는 소득이 아닐까를 확인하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고요. 과세소득인데도 집을 사실 거라면 미리 어느 정도 적절하게 세금 신고를 해서 세무조사를 피하는 것이 훨씬 나을 수 있습니다. 중앙거래소에서 일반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댓글이 많이 달리는데 이런 매매 소득은 세금이 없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우리나라 세법은 자산의 출처에 대해서 국민이 직접 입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내가 매매로 십억을 벌었더라도 수익의 과정과 흐름을 내가 입증하지 못하면 세금을 내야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업비트에서 일반적인 매매를 하고 수익을 얻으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투자자분들은 세무조사가 나와도 거래소의 매매 내역을 요청해서 입증하시면 문제없습니다. 다만 코인으로 큰 수익을 버는 투자자분들의 대부분은 복잡하고 다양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같은 매매라도 투자 방식은 매우 다양합니다. 덱스나 피투피 거래를 하거나 알고리즘 매매로 수천 수억 건의 매매를 여러 거래소에서 동시에 하기도 하고요. 차익 거래를 하면서 hedging 포지션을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복잡한 방식의 매매라면 입증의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무조사는 몇 년 뒤에나 나오기 때문에 중앙거래소가 아니라면 매매 내역이 사라진 경우도 빈번하고요. 그리고 매매 자료가 있다고 하더라도 적절한 수익을 산정하고 입증하는 것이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투자자분들이라면 큰 수익을 얻은 매매 내역이나 전체적인 투자 흐름에 대해서는 주기적인 자료를 확보를 하고 기록해 두시는 것이 실제 세무조사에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airdrop을 종이 지갑으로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airdrop은 기록을 확인할 수 있지만 이런 종이 지갑들은 언제 얼마를 받았는지 입증이 쉽지가 않습니다. 처음 받았을 때는 개당 백 원 하던 코인이 상장되고 수십만 원이 되면서 수억, 수십억에 매도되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백 원짜리 코인 만 개를 받았다면 당시 가치는 백만 원에 불과하지만 개당 십만 원으로 올랐다면 매도 금액은 총 십억이 됩니다. 이 십억으로 집을 사서 세무조사가 나왔을 때 내가 언제 얼마를 받았는지를 입증하지 못하면 십억에 대해서 모두 세금이 부과되는 억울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종이 지갑은 데이터로 기록이 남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일반적인 자료로는 입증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내용에 따라서 필요한 서류와 입증 방식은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는지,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를 미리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국세청도 몰라요. 너무 사례가 다양하기 때문에 실제로 조사를 하면 조사관님들도 처음 겪는 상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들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나의 수익은 어떻게 입증하면 좋을까를 고민해 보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매매 제한이나 명의 제한처럼 다양한 이유로 가족이나 타인 명의로 투자를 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엄격하게 따져본다면 모두 법에 저촉되는 행위들입니다. 실제 세무조사에서는 실제 소유자가 본인임을 입증하는 방식으로 최대한 문제가 없도록 처리해드리고 있긴 하지만 이 부분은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 실제로 타인 명의로 투자하신 분의 세무조사를 대응해드리면서 경찰 조사도 같이 진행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제가 봤던 사례 중에서 사용했던 거래소가 국내에 포함해서 삼십 개 이상인 분도 뵀었는데 이렇게 초창기부터 코인 투자하셨던 분들은 정말 다양한 거래소를 이용하시기 때문에 이 거래소의 일부가 사라진 경우들이 많습니다. 거래소가 사라지면 관련 자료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매매로 얻은 수익이라도 억울하게 세금이 추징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간접적인 자료들을 통해서 최대한 추징되지 않도록 대응을 해드리고 있긴 하지만 주기적으로 미리 자료를 확보해 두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세하게 설명드리기는 어렵지만 예를 들어서 폴리마켓처럼 법적으로 문제가 되거나 출처를 밝히면 타인에게 피해가 가기 때문에 밝히기 어려운 소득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구체적인 내용이 드러나면 형사처벌을 받거나 관련된 분들에게 모두 세무조사가 나가서 더 큰 피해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적당한 세금이 추징되고 마무리될 수 있도록 세무조사의 방향을 잡습니다. 따라서 이런 건들은 담당 조사관님들과의 많은 조율이 필요합니다. 여전히 코인 세무조사는 일반적인 세무조사에 비해서 대응 방식과 경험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지는 영역입니다.
조사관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코인에 대한 충분한 지식이 없는 경우가 많고요. 관련 기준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주장하는 논리의 방향이나 노하우에 따라서 추징되는 세액을 정말 많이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비밀스럽게 돌고 도는 세금을 내지 않은 방법들이 있는데 실제로 직접 진행해 오셔서 세무조사가 잘 마무리된 신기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무조사 가능성은 높은 반면에 준비 과정이 철저하다면 생각지도 못한 유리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 코인 세무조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실제 코인 세무조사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보시는 코인 투자자분들의 앞으로의 자산 계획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금에 대한 작은 관심이 큰 절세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세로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